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바로 오토스피드스터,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세단 시장을 흔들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미스트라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안전벨트 매시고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지금부터 모든 디테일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미스트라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언어로 한층 세련되고 날렵하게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시그니처인 cascading 그릴이 더욱 넓고 강렬하게 자리 잡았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펜더까지 뻗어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깨끗하고 우아한 라인으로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완성했으며 후면은 연결된 엘이디 테일램프와 조각된 범퍼로 현대적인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현대는 이번 미스트라를 세련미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을 위해 확실히 다듬어냈습니다. powertrain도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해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은 토크가 더 향상된 일 점 팔 리터 엔진을 적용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변속기 또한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의 재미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육 단 수동 변속기와 부드러운 변속을 자랑하는 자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승차감은 도심 주행의 편안함과 고속 주행의 안정성을 동시에 잡아냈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가죽 시트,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는 스마트폰 연결은 물론 음성 제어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지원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합니다. 연비도 이 차의 강점입니다. 정교해진 엔진과 공기역학적 디자인 덕분에 일상주행 시 뛰어난 연비를 보여주며 경제성 면에서도 큰 만족을 줍니다. 안전 역시 강화된 차체 구조와 에어백, 전자식 안전장비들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미스트라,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스타일, 기술, 성능, 안전성을 모두 갖춘 이 차는 가격 대비 훨씬 더 고급스러운 가치를 제공합니다. 데일리 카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시든 스타일리시한 패밀리 세단을 찾고 계시든 미스트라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오늘 오토 스피드스터에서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전운전 하시고 스피디하게 달려보세요.